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 다카이치 사내 총리와 첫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공식 일정 중 뜻밖의 장면들이 포착되며 일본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국기 앞을 가리키며 이의 위치를 안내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그대로 지나쳤습니다. 양국 정상은 통상 국기 앞에 서서 경례를 표하는 것이 관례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자리를 건너뛰자 다카이치 총리가 놀란 듯한 표정을 짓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장면은 일본 주요 방송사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정상회담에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6년 만에 나루히토 일왕을 만났습니다. 짧은 면담을 마친 뒤 트럼프 대통령은 일왕을 향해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훌륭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장면이 공개되자 일본 온라인상에서는 왕실 예법에 어긋난 행동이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보수층이 분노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 장면은 2009년 11월 14일 버락 오바마 당시 미국 대통령이 도쿄 황궁을 방문해 아키히토 일왕과 미치코 황후에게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했던 모습과 자주 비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일본 방문은 공식 외교 일정뿐 아니라 그가 보인 돌발적인 행동과 태도까지도 현지 언론과 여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